많이 같이 이렇게 호응해 주시면 더욱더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큐베 선수부터 그러면 순서대로 팬분들께 한 분씩 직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젠지의 top laner 큐베 이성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top을 맡고 있는 로치 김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jungler를 맡고 있는 피넛 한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의 정글을 맡고 있는 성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mid를 맡고 있는 쿠잔 이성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 mid 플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원딜을 맡고 있는 박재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 롤팀의 서포터를 맡고 있는 라이프 김정민입니다.
네, 이렇게 선수들 만나봤습니다.
I'm really excited about the season. We've got an amazing team here. We know that last season split was really tough for us, but I feel really, really confident that we're putting in the right work, that we're approaching the right season with the right way. I think one thing that got lost is I know these guys are some of the hardest working guys in all of LCK and all of League of Legends. And I feel like no matter what the results are, like, we're really excited to be even working with these guys with such a professional attitude, going hard every day. And they're pretty funny guys too, when they're not shy. So thank you guys for coming out.
네. 지금은 이제 선수들이 직접 참여한 건 아니고 선수들에 대해서 팬분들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를 저희가 테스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젠지벨, 여기서 1등 상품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선수가 직접 입고 있던 유니폼에 직접 사인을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골든벨 보셨죠? 뭐 해외 팬분들도 좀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한테 나눠드리는 데에다가 여러분이 정답을 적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쫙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지, 젠지 win을 제외한 또 하나로 쓰는 대표 해시태그는 뭘까요? 잠깐 뭐가 지나갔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위로 들어주시고, 자, 정답은 We are Gen.G입니다. We are Gen.G, We are Gen.G, We are Gen.G. 앞에 뭐 샵은 안 써도 네, 정답인 걸로 인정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좀 문제가 너무한 것 같더라고요. 자, 사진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 선수들을 순서대로 나열하시 아이디로 할게요. 아이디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정답!
네? 아, 여기요.
여기요, 좋습니다. 큐베 플라이 로치 룰러 피넛 라이프였습니다. 지난 spring split, 뭐 설명이 긴데 됐고요. 개세가 나왔을 때 로치의 챔피언이 뭐였냐? 정답은 제이스였습니다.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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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네, 로치 선수 왜 그러셨어요?
아니, 저는 <clears throat> 진짜 일부러 뺏은 게 아니라 일부러 뺏은 게 진짜 아니었어요.
네, 일부러 뺏은 건지 진짜 아니라고 합니다. 젠지 선수들을 나이 순서대로 최연장자부터 나열하시오.
나나.
이건 그래서 객관식이에요. 생년이 같은 선수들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먼저 태어난, 그러니까 생일이 빠른 선수가 더 위로 가는 거겠죠. 몇 번인 것 같아요, 피넛 선수 정답은?
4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때문에?
아, 제가 이거를 정확히 알고 있어가지고 얼마
오, 어떡해요? 내가 누구한테 말라도 되고 뭐 이런 거 다 계산하신 거예요?
에? 아, 제가 얼마 전에 족보를 한번 이렇게 펼쳐봐가지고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정리를 했구나. 자, 그러면 피넛이 말한 4번이 정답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4번입니다. 플라이 선수가 96년 2월 25일생, 그리고 큐베 선수가 9월 27일생이고요. 쿠잔 선수와 성환 선수가 97년생, 그리고 피넛 룰러가 98년, 로치 라이프가 아까 9900인데 내부에서 어쨌든 정리된 거죠, 족보 정리.
아, 네.
아, 어렴풋이 된 것 같다. 네. 젠지의 로고에 세 가지 상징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심볼은 무엇일까요? 무엇, 무엇, 무엇이에요? 검, 방패, 힐링, 승리, 방패, 호랑이, 네, 서울 다이너스티 갑자기. 검, 방패, 그리고 하나가 심장, 하트라고 하네요. 두 분 남은 건가요, 그러면? 네, 여기 앞에 두 분? 지난 3월 14일 그리핀전 재혁이 형이 캐리했던 1세트 픽은 뭐냐? 정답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베인. 와, 그거 좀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들어주실래요? 뒤에 팬분들도 보시게. 베인을 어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잘 그리시는지. 네, 재능러입니다. 스프링 스플릿 성적 조금 아쉽긴 했지만 이거 1번과 3번으로 갈렸어요. 1번과 3번으로. 자, 큐베 선수 정답!
3번입니다.
아, 정확합니다. 정답은 3번. 팬분들을 위해서 선수들이 준비한 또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 저희 한번 같이 보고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김강희 씨.
아주 좋아요. 그냥 약간 조금 무서워요, 조금.
기분 좋습니다.
아, 그거 들고 사진 한번 찍으세요. 들고 촬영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정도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빨리. 모닝글로리 들어보셨어요? 아, 네. 동남아에서 아주 유명한.
시원해. 멋있게 찍어줄게. 오, 어, 좋아.
잘 나오고 있어.
너무 시원해.
안녕하세요.
Summer 시즌 많이 응원해주세요. 팬미팅 할 때 봬요.
네, 이번에 다녀온 다낭 특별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거기 구경한 거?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저는 이제 거기가 이제 모닝 글로리라는 야채 약간 볶음 요리가 있는데 네.
야채요?
저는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오. 로치 선수는요?
랍스타 같은 걸 하나 줬는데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이번에는 선수들끼리 주는 영상 편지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어떤 영상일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자, 한번 릴레이 영상 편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이쪽으로 보시면 편할 거예요.
저는 로치 김광희 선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가끔 이제 귀찮아서 방불을 자기 전에 안 끌 때가 있어요. 방불 좀 잘 꺼줬으면 좋겠습니다. 막내로서.
왕호 형 잘하는 선수인 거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팀원들도 아니까 서머 때는 같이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재혁이한테 하겠습니다. TMI 토크에서 말했듯이 화장실 좀 오래 사용하는 편인데 아침에는 이제 출근할 때는 또 쉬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독점하는 중에도 마지막쯤에 또 유튜브 소리가 들려요, 화장실에서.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자제해줬으면 좋겠어.
이제 로치 선수한테 정말 탈모가 걱정된다고 한번 말해주고 싶네요.
재혁아, 방 좀 치우면서 다니라. 항상 방 들어가면은 뱀 그 허브를 보는 것처럼 진짜 옷이 일자로 이렇게 팍 구부려 있어요. 신기하게.
이거는 팀 전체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인데 뭐 밥 같은 거라도 좋으니까 제발 같이 좀 먹었으면 좋겠다.
불을 잘 안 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굳이 막내가 꺼야 될 이유가 있나요 이게? 이거 약간 네, 로치 선수 한마디 하세요.
이거는 약간 꼰대 마인드가 아닐까. 근데 마지막에 씻는 사람이 끄면 되는데 저한테 시키더라고요.
네. 아예 안 끄는 거예요, 로치는?
아, 제가 자주 제일 많이 끄는데 또 막내라서 켜져 있으면 끄고 꺼져 있으면 켜서 제가 끄라고.
네. 아, 자, 룰러 선수 굉장히 긴장한 것 같은데 지금?
아, 아닙니다.
네, 아니 뭐 샤워 오래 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룰러가 추천하는 샤워할 때 마지막에 듣는 유튜브 노래 뭐가 있어요? 어떤 노래 들으면서 샤워하는 네.
그냥 노래 들을 때도 있고 그냥 이제 뭐 유튜브 같은 데서 볼 때가 있는데 근데 요새는 빨리 씻고 나옵니다.
네. 뭐 맞아요?
아, 요새는 좀 괜찮아요.
아, 네. 자, 그리고 이제 성환 선수랑 쿠잔 선수는 저기서 이제 따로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 애매했던 것 같은데 서로한테 한마디 여기서 즉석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둘이 제일 많이 의지도 될 거고 원래 또 같이 지내고 있었으니까 이런 게 있을 텐데 네.
너가 먼저 해.
네. 여기서 막 갑자기 막 폭탄 발언 해버려도 상관없어요.
성혁아, 우리 서머 시즌에 잘해보자. 아, 내가 이게 갑자기 준비된 거라서 내 생각을 못했어요.
네. 오케이, 그럼 쿠잔.
성환아, 미안한데 나 왕호가 좋아.
아, 너무 재밌네요. 네. 자, 이렇게 또 선수들끼리 주거니 받거니 하는 릴레이 영상 편지도 저희가 한번 봤는데요. 이번에는 팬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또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좀 더 재밌게 하려고 오자 토크 준비했다고 그러거든요. 요거 준비되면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지 화이팅! 앞으로 더욱더 힘내자는 의미에서 화이팅을 했습니다.
여기 짱 좋아. 팬분들은 여기 못 왔잖아. 저희는 왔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송구합니다. 영광입니다. 오케이, 좋았다. 아, 뭐 이유야 말 뜻대로 다 네, 감사하고 죄송도 하고 응원 받는 게 영광이기도 하니까 네, 또 너무 많은 응원에 이제 송구하기까지.
분발할게요. 저희가 스프링 시즌에 기대치에 너무 못 미쳤기 때문에 분발보다는 무조건 잘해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지금보다 더 잘한다는 의미로 분발한다는 말을 했어요.
대단합니다. 아무래도 팬분들이 저희를 항상 이렇게 꾸준하게 응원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좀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그런 팬분들 덕분에 좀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대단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해봤습니다.
롤드컵 간다. 젠지는 일단 롤드컵을 항상 가게 되더라고요. 이번에도 꼭 가겠습니다.
룰러 팬 최고. 응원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팬분들이 제 팬분들이 되게 최고고 짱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그냥 끊임없이 항상 똑같은 모습으로 응원해 주셔서 정말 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표로 한번 더 팬분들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예. 저희가 비록 스프링 때 좀 부진한 모습 보였지만 이렇게 정말 계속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서머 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는 여러분이랑 좀 뭐 소통하는, 더 편하게 소통하는 시간이라고 봐야겠죠? 저희가 이제 Q&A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뽑는 거는 선수분들한테 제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직접 읽어주세요. 그럼 로치 선수가 뽑아서 피넛 선수가 읽어주시겠어요, 한번?
아, 제가요?
네.
지금 룸메이트는 누구인지 그리고 룸메이트를 바꿀 수 있다면? 아, 저는 용준이 형이 마음에 드는데 단 한 가지가 그 가습기 물만 채워주면 골고루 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라이 선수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채워져요. 한 달에 한 번.
아, 한 달에 한 번. 네. 자, 그럼 그 다음 거는 큐베 선수가 뽑아서 로치 선수한테 한번 보여주겠어요?
최근 빠진 음식이 있다면? 최근에는 닭볶음탕을 자주 먹고 있어요.
닭볶음탕. 네, 뭐 맛있는 데가 따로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맨날 주문해서 휴가 날마다 먹는 편이에요.
오. 아, 질문이 <laughs> 개인 팬이시네요. 룰러 선수 입꼬리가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어떻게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는 잘 모르고요. <laughs> 그러니까 표정 자체가 특이하게 그렇게 내려가. 오, 네. 충분히 만족스러운 답변이 된지 모르겠는데 라이프 선수 한번 다시 따라해 볼까요?
다시 보여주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 네. 룰러 선수의 숨겨진 개인기를 저희가 한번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입꼬리가 내려가네요. 지금은 LCK 경기가 끝나고 팬사인회 하고 저희가 이제 뭐 포토타임도 갖고 있었는데 그때랑은 조금 다르게 저희가 이제 정해둔 방식이 있어서 그거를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인 받을 때는 저희가 사인만 진행을 하겠고요. 사진은 선수 전원과 팬 한 분씩 사진을 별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 나오세요. 네, 여러분 박수.